Property editor 봤습니다. Property editor에는 뭐가 있었죠? Property editor 소개라는 게 있었고 기능이 있었죠. 기능에는 5가지가 있었고 property editor 소개에서는 뭐 검색, 추가, component들을 그런 걸 할 수 있었다 라는 거를 저번에 했고, 오늘 지금은 이제 component 추가와 삭제 관련된 내용을 한번 읽어봅시다. 1-5번이죠. 1-5번 component 추가와 삭제 학습 과정 소개 한번 읽어볼까요? 학습 예상 시간은 15분, 곱하기 3 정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난이도가 쉬우면 좀 빨리 넘어갈 수 있긴 한데, entity의 정체성을 불어넣는 방법은 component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Component와 property editor 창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능이랑 소개 뭐 이런 걸 알아봤으니까 이제 그거를 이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네요. 예. 과정 소개. 이용 방법을 알아보자. Property editor 창 요거겠죠. 예. Component 구분. 그리고 뭐 니은에는 뭐가 있을까요? Component 추가인가요? Component 추가, 디귿 <clears throat> component 초기화, 리을 component 상태 변경, 그리고 뭐 삭제, 가나다라 마, component 삭제 이렇게 있네요. Component를 먼저 구분하고 추가하거나 초기화하거나 상태를 변경하거나 삭제를 하는 거, 그거를 자세하게 알려주나 봅니다. Component 구분부터 봅시다. Component는 어떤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나, 그러니까 뭐뭐가 있나, 소위 뭐뭐가 있나 그런 거겠죠, 내용이. Component는 entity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역할을 한다. 정체성. 정체성이 뭐죠? 너의 정체가 뭐냐 하는 거에 대한 성의겠죠. 정체성. <laughs> 너 정체가 뭐냐 하면 이제 보통 뭐라고 하죠? 이 이름 같은 걸 얘기를 하겠죠. 너 정체가 뭐야? 이름. 나 남자고 뭐 이름은 뭐 조동이 형이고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거를 결정한 게 component가 가 entity의 정체성을 결정을 한다. 설명이 <laughs> 예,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Component는 크리에이터가 제작한 모델에서 모델 몇 가지 component를 추가하거나 삭제해서 겉모습은 같지만 다르게 동작하는 entity를 제작을 할 수 있다. 예, component라는 거를 넣게 되면 모델에다가 그럼 entity가 얘랑 얘랑 다르다, 얘랑 쟤랑 다르다, 그렇게 할 수 있다. Component를 넣어서 property editor 창에서는 component는 map, UI, player, etc, etc 네 가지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있다. 크게 뭐 네 가지로 분류가 되나 보네요. 게임을 구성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보통 이렇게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PC 게임, 일반 뭐 보드 게임이나 아니면 뭐 고누놀이 <laughs> 뭐 그런 고전, 아, 그것도 보드 게임인가? 그런 것들은 뭐 여기랑은 또 관련이 없을 수도 있는데 생략이 된 거죠. 아무튼 그런 거 관련한 내용은 제가 뭐 차차 정리를 해서 나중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아무튼 map, UI, player 요것만 있으면 게임을 일단 구성을 할 수 있겠죠. 겉보기로. 그리고 기타 등등 이렇게 하면 좀 쉽게 분류가 될 것 같습니다. 각 항목에, 여기 띄어쓰기 안 돼 있네. 각 항목에 맞는 component가 들어있으며 component의 특징은 아이콘으로 구분할 수 있다. 각 항목에 맞는 component가 들어있다? 이게 뭘까요? <clears throat> 미리 메이플 스토리 월드에서 좀 여러 가지를 구성해놨다. 그런 뜻이겠죠. Component의 특징은 아이콘으로 구분할 수 있다. 각각의 설명은 API reference를 참고하세요. 설명은 거기 가서 참고하라고 하고 지금은 간단하게 이렇게 알아보면 될 것 같네요. Map, UI, player, 기타죠. <clears throat> 볼까요? UI, 뭐 AI도 있네. 얘는 기타겠죠. 얘가 기타인가? <laughs> 둘 다 기타인데. 플레이어랑 관련이 있어 보이네요. AI니까.
그러니까 아바타도 플레이어랑 관련이 있죠. <clears throat> 그렇게 구분해서 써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얘는 플레이어, 플레이어, 그리고 기타. 카메라는 이제 map이랑 관련이 있을까요? Map, UI, 플레이어 셋 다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플레이어 관련, sprite 관련, 요것도 map이랑 플레이어 같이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이동은 이제 플레이어랑 관련이 있겠고, 근데 map도 이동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map에 영향을 끼치는 관련 component. 아, 그건 이건가? <laughs> 소리 관련, 소리는 기타고, 아이템은 뭘까요? 기타인가? 조작, 충돌 이런 것도 다 이제 기타나 플레이어 이런 거에 들어갈 것 같은데, 뭐 분류를 이렇게 해놨지만 그걸로만 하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조금 세부적인 거를 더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component는 네 가지 기준으로, <clears throat> 네 가지 항목으로 분류를 하고 분류된 것 안에서 여러 가지를 좀 넣을 수 있다. 아마 이름이 좀 다르겠죠. 이름을 뭐 map, AI, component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맞나? <laughs> component 구분 그렇게 보고 크게 네 가지 한번 정리해 봅시다. 네 가지 map, UI, 플레이어, 기타로 구분한다. 분류한다. 요렇게만 일단 써놓읍시다. 요 정도만 해놔도 이해하는데 무리는 없죠. component 구분, component 추가. 아, 한번 볼까요? 저기 안에서 component 여기서 추가를 할 수 있죠. 자, my desk 열고 1, 2, 3, 4 일단 가져오고, 모델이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자, 볼까요? Map, movement 이동이죠. Physics는 물리인데 여기 물리 관련이 있을까요? 충돌 관련으로 돼 있구나. 한번 눌러봅시다. 아, 이러면 요 아이콘이죠. 세모 동그라미 네모, 세모 동그라미 네모 있는 게 기타 component죠. 기타 component. Physics 관련된 건 전부 기타 component라는 아이콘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액션도 기타고, renderer는 요 뭐라 해야 되나, 그림 추가하는 그건데 sprite 관련 component네요. Sprite가 renderer, UI는 UI겠죠? 다 UI 아이콘 있고, effect는 기타, 카메라, 뭐 사운드 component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네요. AI 그리고 충돌, 이거는 충돌이었죠. 아까 충돌 관련 component가 이제 trigger component라는 게 있고, 뭐 touch receive component, tween circular, 뭐 많네요. Tween floating. 스크립트는 이제 조동이라는 스크립트가 있네. 뭐냐 저건? <laughs> 언제 내가 저런 걸 만들었지? Physics 받고, map 요건 뭐야? 빨간 사탕 같은 거. 조작 관련 component네. 이름이 climbable component죠. 올라갈 수 있는 거에 관련된 것 같은데 한번 추가해 볼까요? 아, 여기 에딧이 있었구나. 이게 영역 설정이라 했죠? 뭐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요걸로 하는 건가? 아, 뭔가 이렇게 늘어나고 막 하네. 아무튼 climbable component edit. 아무튼 요렇게 component들을 조금 봤습니다. 조작 관련 component 추가 한번 볼까요? 예, 읽어봅시다. Property 하단 에디터 하단에 add component를 누릅니다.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여기서 추가를 한다거나, 뭐야, 여기서 추가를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밑에 add component 요걸 눌려서 한다거나, 둘 다 창은 똑같죠. 추가할 component를 검색 선택합니다. 검색창도 배웠었죠. Rigid, 강체 rigid를 쓰면 거기랑 연관되어 있는 것들이 나오나 보네요. 몬스터, 뭐 player attack 이런 것도 나오는데 rigid 한번 쳐볼까요? Add component 해야 되는구나. 여기서 rigid 쓰면 이름과 관련된 거 일단 나오죠. 나 왜 창이 다르지? 몬스터 이렇게 돼 있는데? Rigid. Rigid야, rigid야? 저는 rigid로 하겠습니다. 예. 이게 rigid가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네요. 거기 관련된 property가 들어갈 수 있는 속성인 애들이어야 <clears throat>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네, 검색을 합니다. Property editor 창에 선택한 component가 추가되었는지 확인합니다. Rigid body component를 추가했죠. 한번 저희도 추가를 해봅시다. 1, 2, 3, 4 모델에다가 rigid body component 추가를 하면은 여기 밑에 여섯 번째가 아니고 다섯 번째 나오네요. 해서 <clears throat> mass, gravity, 뭐 jump bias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똑같나? Mass 순서는 조금 다르네. 자, 그러면 설명을 component 추가는 뭐 굳이 쓸 필요 없겠죠. component 추가는 추가하는 것이다. 이렇게 component 초기화 한번 읽어봅시다. 설정한 component 값을 초기 값으로 되돌린다. Context 메뉴를 열고 context 메뉴가 <clears throat> 우클릭하면은 뭐 열리는 거. 그런 게 context 메뉴겠죠. 저번에도 한번 context가 도대체 뭐야 막 이러면서 봤었는데 그런 식으로 그냥 쉽게 이해하자. 그래서 넘어갔었죠. Context 메뉴를 이렇게 열고, 요 빨간색 표시되어 있네요. Context 메뉴를 이렇게 열고 뭘 할 수 있다고? Reset All Properties를 선택해 component의 property 값을 초기화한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제가 뭐 mass라는 거에 대한 값을 뭐 한 10,000 정도로 했다. 근데 아, 원래 값으로 돌리고 싶은데 하면은 이거를 remove가 아니고 reset all property를 하면 되겠죠. Remove all property, reset all property, reset all property 요걸 눌리면 초기 상태로 돌아가겠죠. 뭐 잘못 눌렸다거나 그랬을 때 property 초기화는 그러면 초기화하는 거다. 것이다. Component 상태 변경 한번 볼까요? Component는 추가와 동시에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Component는 추가와 동시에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필요할 때 체크박스를 이용해 간단하게 활성 혹은 비활성 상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이콘과 component 이름 사이에 체크박스를 선택해 상태를 변경합니다. 이게 근데 체크박스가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었죠. 지금 한번 볼까요? Rigid body component가 체크박스가 있는데 이게 없을 때도 있었어. 그래서 저희가 어제, 아, 어제가 아니고 저번에 한 건 이렇게 해서 했죠. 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게 rigid body 체크박스가 나오는데 요 my desk에 workspace에 있는 그 원본 애들을 가지고서는 checkbox가 안 나온다. 요거를 저희가 알아냈었습니다. 예. 왜 그러느냐? 예, 원본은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나. 아무튼 그래서 뭐 checkbox가 없었습니다. 예. hierarchy에서는 할 수 있다. 그래서 활성화, 비활성화 할 수 있고 disable component를 선택해서 비활성화도 할 수 있다. 요거는 checkbox가 없는 곳에서도 나오나 한번 볼까요? 일단 눌러보면 disable component 있죠. disable component 하면 renderer, sprite renderer component가 사라져서 모습이 안 보이게 됐고, 이러면 요 동글뱅이 다시 나오죠. 확대해서 볼까요? disable, able 하고 여기 disable component, 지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enable. 만약에 뭔가 component를 잘못 넣었는데 지우면 안 될 것 같다 하면은 요 disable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아니면 변화를 본다거나 주변과의 뭐 조화 이런 거 그렇게 하고 네, 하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나오나 한번 볼까요? 여기서도 여기 있죠. 아, 여긴 disable이 없네. 맞죠? 리셋, 리무브, go to, 뭐 오픈, 뭐 요거밖에 없으니까 여기 있는 건 이렇게 disable이 이렇게 나오고 카피도 있고, 얘도 카피 있었나? 카피가 안 되네. 얘는 copy component가 또 없네요. Context menu에서 여기는 copy랑 disable 있고, 네, 아무튼 상태 변경은 활성화, 비활성화 설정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를 합시다. component 삭제는 뭐 삭제겠죠. 리무브 컴포넌트를 선택하면 삭제한다. 삭제하는 것이다. 요 문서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볼 게 없네요. 이용 방법인데 component를 추가하고 삭제하는 거에 대한 에디터 창 이용 방법인데, 이거는 자, 이게 클릭이야 뭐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15분이었죠. 거의 15분 만에 딱 본 것 같네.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일단 주소만 복사해서 붙여놓고 정리. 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component 추가, 삭제 이 문서에서는 property editor 창 이용 방법을 알아볼 수 있었죠. component를 추가하거나 초기화하거나 상태 변경, 삭제, 뭐 구분 이런 게 있었는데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한다.
아이콘으로 보면 한눈에 알기 쉽다. 아이콘을 보면 요 내용이겠죠. 아이콘을 보면 한눈에 알기 쉽고, 네 가지가 게임의 구성 요소, PC 게임의 구성 요소, 맵, UI, 플레이어, 그리고 기타로 분류해서 좀 비주얼적인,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은 요거 세 개 정도면은 되니까 크게 요걸로 분류하고 나머지는 기타로 분류를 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실제 아이콘들은 이렇게 다 돼 있으니까 기타 요 정도를 기억하면 될 것 같네요. 이건 기타고 나머지는 한눈에 알기 쉽죠. 기타. 기타가 왜 네모, 세모, 동그라미일까요? 레고를 생각하면 쉽죠. 레고. 레고 블럭이라고 생각해서 기타는 어떻게 막, 응? 레고 블럭은 있는데 그 블럭을 내가 조립하는 거에 따라서 완성품이 다르죠. 그래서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뭔 얘긴지 대충 느낌은 오시죠? 이동은 요 화살표 있고, sprite는 요 그림 추가하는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그 아이콘이죠. 요 버섯은 왜 플레이어인지는 잘 모르겠네. 오히려 요게 플레이어 같은데 이건 아바타 관련이라서 메이플 스토리의 마네킹 같은 거죠. 그래서 아바타 관련 component를 이 아이콘으로 한 것 같네. 플레이어라고 하면 몬스터도 어찌 보면 플레이어죠. 그래서 요 주황버섯을 한 것 같고, 뭐 나머지 소리, 아이템은 포션, 조작은 조이스틱, 충돌은 요 폭발하는 이미지, 아이콘. 그렇게 해서 구분을 쉽게 아이콘을 보면 할 수 있고, component 추가는 추가하는 거다. 추가는 그 property editor에서, 요 에디터에서 밑에를 눌리거나 요 플러스를 눌려서 할 수 있다. 그거고, 초기화는 리셋, 그리고 삭제는 리무브, 상태 변경은 요거 checkbox 아니면 context menu에서 다 할 수 있다. Context menu 열면 잠깐만, 어디 있냐? 요거 리셋 가능하고 리무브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 hierarchy에 있는 것을 활용하면 context에서 disable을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괜찮았나요? 예. <laughs> 여기까지 봅시다.